안녕하세요. 서울이에요.
서울시 교육청이 보여줄
네 가지 미래와 열 가지 약속.
학생의 미래,
배움의 미래,
학교의 미래,
그리고 미래를 위한 행정까지. 우와, 이것 좀 보세요. 미래에는 학생 모두가 즐겁게 공부하는 행복한 학습자로서 자신만의 교육과정을 가질 수 있대요.
우리는 존엄한 시민으로서 다른 사람들을 포용하고 지구와 함께 공존할 방법을 찾을 거예요.
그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교육기관도 함께 배우고 쑥쑥 자란다면? 우와! 하지만 어떻게? 이렇게요. 미래 하나, 학생의 미래를 위해 약속해요. 함께 만들어가는 교육과정 속에서 나를 위한 수업과 성적이 아닌 성장을 위한 평가를 통해 다양한 문화가 존재하는 지구 공동체의 시민으로 성장하기로.
미래 둘, 배움의 미래를 위해 약속해요. 성장과 발달을 위해 온라인과 오프라인, 우리 문화와 세계의 문화가 연결되는 배움의 시간. 학교와 마을, 도시와 농촌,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로 확장되는 배움의 공간. 그 안에서 태어난 집은 달라도 배우는 교육은 같은 모두가 성장하는 교육이 되기로.
미래 셋, 학교의 미래를 위해 약속해요. 기후위기와 감염병 모두 비켜. 더 자유롭고 더 안전한 학교. 상상력을 꽃피우고 지역사회가 배움의 터전이 되는 더 넓고 다양한 학교가 되기로.
미래 넷, 미래를 위한 행정. 서울시 교육청이 약속해요. 인공지능 시대에 맞춰 더 스마트한 행정을, 다중지성 시대에 맞춰 더 귀 기울이는 참여형 행정을 지향하겠다고.
오늘의 서울이, 그리고
내일의 서울이를 위한 약속. 더 질 높은 공교육.
서울시 교육청이
공존의 사회, 공존의 교육을 만듭니다.
공존의, 만듭니다. 참, 공모전 소식도 잊지 말고
서울미래교육 이공삼공 상상 프로젝트 지금 검색해보세요.